나 정말 뭐 안 먹는데 왜 이렇게 살이 찌지? 이상하다. 몸이 안 좋은가 봐. 맨날 이랬거든. 근데 너무 많이 먹어. 그리고 끊임없이 먹어. 그래서 간헐적 단식도 사실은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. 보통 한 시에 열어서 일곱 시 반에는 닫았어. 열여섯 시간에서 열일곱 시간 정도 그 공복을 가능한 한 지키려고 그랬더니 살이 정말 이 계단식으로 쭉쭉 빠지는데 기가 막히게 빠지는 거야. 공복을 좀 길게 갖는 거를 무조건 잘 지켜야 돼. 저녁을 무조건 나는 일곱 시 전에 내가 뭘 먹었냐면 단백질 쉐이크 같은 거 하나를 그거를 먹고 배가 고파 그러면 계란을 두 알 먹었어. 숙주 있지, 숙주. 봉투에 딱 패킹이 돼 있잖아. 그 숙주 양을 프라이팬에 볶아. 기름을 살짝 두르고 볶은 다음에 그게 숨이 죽잖아. 그럼 거기다가 소금만 살짝 뿌려. 그리고 난 다음에 그거를 빼놨다가 고기를 따로 구워가지고 게를 같이 해서 먹잖아. 진짜 완전 너무 맛있어. 매일 먹어도 안 질려. 그게 내 정말 최애 레시피고, 국물 먹고 싶잖아. 그러면은 야채를 많이 넣어서 먹잖아. 숙주든 뭐 콩나물이든 뭐든 해서 그렇게 먹으면 국물 먹